와, 야, 린스야. 진짜 잘한다니. 와, 이거 진짜, 야, 니 좀 타고났네. 아, 진짜 무조건 키워야 된다. 지금 왜 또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이게 왜 그런 줄 알아요? 이 마음이 삐뚤해서 그래요. 정신 자체가 틀어져 있는. 자, 하이. 우와!
안녕.
네, 아이, 반갑습니다.
안녕.
안녕하세요.
여기 어디야?
<laughs>
여기는 바로 부산의 석코치님 센터입니다.
네, 저희 센터입니다. 오늘 린스 방송도 방송이지만 유튜브에 생각보다 욕심이 많아요. 그렇게 안 보이지만 아이, 봐보세요, 저기요.
맞죠. 뭐야, 하디스를 바로
이런 이야기하면 좀 그랬는데 아니요, 말 안 했죠.
운영자님께 말씀드렸어요? 진짜?
근데 그 본인 베스트 BJ 방송에 팝이 나오는 경우가 잘 없어요.
아, 짜증나.
<laughs> 자, 그럼 근데 시청자가 생각보다 빠르게 차는데요?
빠르게 왔네.
그럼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
Let's go.
예, 가시죠.
네, 근데 그 장갑을 또 어떻게 할 수가 없나?
장갑 할 수 없어요. 매수 치세요. 어쩔 수 없잖아요.
이씨.
아, 그리고 린스님 빨간 색깔 쓰지 마세요. 빨간 색깔.
이거 연습할 때 이거.
검정 거 쓰겠습니다.
아, 근데 여러분, 근데 솔직히 이게 연습용 같고 이게 본전 같지 않아요?
근데 이게 한정판이기는 해요.
그러니까 연습할 때 이게 낫지.
근데 이제 우리는 방송인이잖아요. 여자가 이렇게 핑크 방망이 가지고 남자들 조지고 해야 이게 이쁘지.
그래요?
그리고 좀 특이해. 여자분들은 거의 다 막 핑크색 이런 거에 많이 이끌리는데 또 머리는 핑크색하고 방망이는 검정색이 좋대. 희한해. 얘. 그래도 오늘 의상은 잘 입고 왔네요. 제가 말씀드렸죠.
<laughs> 그러니까.
무조건 테니스 치마는 국룰입니다.
아니, 그렇게 테니스 치마, 테니스 치마 해가지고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뭐 입지 하다가 테니스 치마 갑자기 <laughs> 그래서 써가지고 아, 테니스.
그래서 장갑 안 가지고 온 건 제가 이해하겠습니다, 이번엔. <laughs>
근데 저 자세 다 까먹었어요.
그러니까 니 근데 솔직히 요번에 스타즈 가서 치는 거 보니까 좀 실망스러웠어요.
그러니까 나도.
아, 이렇게 백지장으로 왔나? 이 생각.
아, 더 치고 싶었는데 진짜 말고.
아, 근데 오늘 좀 치자. 그때 우리 옥상에서 쳤던 거 기억나지?
네.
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공을
이게 잡는 게 여기가 맞아요?
우리 처음부터 딱 배울까 그냥? 딱 정확하게.
네. 네.
자, 그러면 예, 앞으로 오세요. 요렇게 잡잖아, 방망이. 지금 린스가 이렇게 잡으면 안 돼. 여기 중간에 있는 이 마디랑 여기 마디가 일자가 될 수 있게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요렇게 일자 되게 잡아야 돼. 이게 제일 기본이고, 이 손가락 있죠? 이 손가락은 잡으면 별로 좋지 않아요.
네.
이 손가락은 살짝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
아, 풀어준다고?
요런 느낌으로. 그 그립부터 똑바로 잡으세요. 자, 그 다음 어깨에 방망이 이렇게 올려볼까요? 어깨에 방망이 올려볼까요? 그렇죠. 그 상태에서 다리 좀 더 넓게 벌리고, 그 다음에 방망이는 오른손이 귀 높이까지 올라가요. 좋다. 무릎 낮추고, 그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좀 뺄까요? 손 더 들고. 지금 그 정도 자세만 돼도 좋아. 그리고 중심이 총 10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서 있으면 몇 대 몇이에요?
5대5?
맞지? 근데 야구는 5대5로 준비를 하고 있다가 투수가 이렇게 공을 던지려고 해. 그러면 준비를 7대3으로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오른쪽 다리의 중심이 7, 왼쪽 다리의 중심이 3. 한번 해볼까요? 요 무릎이 이렇게 뒤로 빠져 있으면 되고, 공을 앞으로.
네.
그렇죠. 그 다음 상태에서 뒤로. 됐어요. 그렇게. 자, 쳐볼게요.
그치? 근데 지금 린스가 문제가 뭐냐면 내가 공을 너무 정확하게 맞추려고만 하거든? 그냥 내 자신을 믿고 본 곳을 그냥 돌려야 돼.
그냥 돌려요?
그러니까 아, 이렇게 맞춰야지 이런 느낌 말고. 아이, 세게! 그렇죠. 더 세게 때려, 더 세게. 그렇지, 이렇게. 자, 그냥 서볼까? 자, 가만히 치지 마세요. 요 공 날라오는 거 보여요, 안 보여요? 그럼 이 공 날라오는 걸 어디 오는지 보고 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어요.
네.
너무 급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. 가보겠습니다. 그렇지! 봐봐. 여유 있어, 없어?
있어요.
자, 봐봐. 이 봐봐요. 공도 없는데 왜 치냐고. 이게 문제라니까. 내가 공 주지도 않았잖아.
씨발!
살짝 요렇게 하늘로 좀 친다. 이 느낌이 아니라 살짝 요런 느낌.
아, 하늘 친다.
해봐. 하늘로 살짝 보내는 느낌. 그 스윙이 맞아. 근데 그걸 세게 하면 돼. 재능이 있다니까. 이거 봐봐. 이거 잘 쳤잖아요. 이거 봐봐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쟤 왜? 기분 좋나?
신기해.
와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<laughs> 아니, 근데 졸라 웃긴 게 지가 치면서 놀래. <laughs> 근데 이 다리를 이렇게 돌면서 칠 거예요. 이렇게 돌아서 다리가 딱 이 모양이 되면 돼요. 자, 방망이 돌리면서 다리 모양 딱 해보세요. 그렇지! 오, 야, 좋다. 자, 와! 좋다! 미쳤다, 이거. 와! 야, 이거 진짜 선수급이다, 이 정도면. 야, 근데 그렇게 해서 공을 맞출 수만 있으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엄청 이쁘게 치는 거야. 야, 니는 근데 운동신경이 확실히 좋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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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! 와! 야, 졸라 잘한다. 야, 미쳤다. 진짜 얘는 무조건 해야 된다, 야구. 와, 야, 린스야. 진짜 잘한다니. 니, 와, 이거 진짜, 야, 니 좀 타고났네. 아, 진짜 무조건 키워야 된다. 지금 왜 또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이게 왜 그런 줄 알아요? 이 마음이 삐뚤해서 그래요. 정신 자체가 떨어져야 돼.
어.
자, 하이. 우와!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와! 가만히! <laughs>
아파요.
자, 이제 던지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저기 흰 색깔 보이지? 자, 저기도 한번 던져볼게. 아니, 던지세요. 쓰레기 버리지 말고.
아니, 지금.
자, 요거도 지금 공을 이렇게 던졌잖아. 이렇게 보면 지금 엉덩이랑 이 골반이 하나도 안 돌았죠. 이 골반 돌아요. 뒷다리도 돌아요. 그 다음에 던지고 나서 앞다리에 힘이 다 가야 돼. 여기 있던 힘이 이 다리로 가면서 이렇게 돌아야 돼. 근데 어떻게 돼 있어? 엉덩이 골반이
삐뚤어져.
삐뚤어져야 돼.
이렇게?
그렇게 돌아야 돼. 자, 그렇게 한번 던져볼까? 자, 공 세지죠?
세지긴 했다.
<laughs> 아니, 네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그렇지. 자, 이제 그 느낌은 알겠죠, 던지는? 자, 공 던지는 그립 잡는 법이 있어. 형도 공 이래 잡고 던지고 있다, 이거.
이렇게?
이렇게 잡는 거예요.
KS.
그리고 계란 깨지지 않을 정도의 힘.
아.
그렇지. 얘가 받쳐주니까 위에 딱 잡을 수 있죠. 얘 잡아봐요. 잡아지죠?
네.
자, 잡고 던져요. 근데 왜 골반 또 안 돌아요? 또 봐라, 또 봐라, 또 공 지 마음대로 잡고 던진다. 그렇게 잡는 거 맞았어요? 아니, 엎드려 받치세요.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, 이제.
아니, 왜요? 이거 맞잖아요! 근데 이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떻게 하는 그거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건방 떠는 거죠. 아직 공을 똑바로 던지지도 못하는데 다리들 나이 삭고 남들 하는 건 다 하고 싶고 재미없는 건 하기 싫고, 그 재미없는 걸 잘해야 되는 건데.
아니, 그 자세가 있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그거 지금 요거를 할 줄 알아야 뭐 다리를 들든 뭘 하든 한다니까.
나?
팔 뻗어야지. 앞에 겨냥팔. 자, 멱살 잡아갖고 빵! 봐봐, 공 건다 이거 건다 이거. <laughs> 신기하죠, 신기하죠? 아니, <laughs> 아니 근데 죄송한데 그 왼팔은 기부스 했어요? 깁스한 거 아니에요?
왜요?
이게 약간 여기 약간 뭐 해서 돌아. 그렇지. 뭐 공 저렇게 던져줘야 돼. 잘 던졌어요. 그리고 봐보세요. 이 우리가 공 던질 때 이쪽 다리에 힘이 요렇게 힘이 가 있어야 만약에 이 공이 아니라 내를 때린다고 생각해봐. 힘이 이렇게 모였다가 내를 빵을 빡 때려야 내가 아프겠지. 근데 네가 힘을 제대로 안 모으고 내가 빵을 때리면 막 딱 때리겠죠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뭐야?
자, 이게 아구시 때린다는 느낌으로. 자, 아구시 텔 준비 됐어요.
네.
누구 제일 싫어해요?
서정민.
서정민. 자, 세게 던져! 그래! 그래, 괜찮아. 자, 리슨이 이제 뭐 해야 돼요?
주워요.
나도 도와줄까?
네.
아, 예, 아닙니다.
<laughs> 많이도 했네.